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지역 체육계 인사들로부터 돈봉투와 금품을 받은 의혹을 받고 있는 김영환 지사가 어제 두 번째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5시간 정도 이어진 조사에서 김 지사는 이번에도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또 이번 수사는 정치적 의도를 띤 공작이라는 주장도 했는데요. 경찰은 법과 원칙에 따른 엄정한 수사라며 구속영장 신청 여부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선생님 오늘 혹시 뭐 경찰 조사에서 하신 말씀 있으신지?
김영환 지사가 지난 10월 첫 소환 조사 이후 두 달 만에 다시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약 5시간에 걸친 조사를 마친 뒤 취재진 앞에 선 김 지사는 경찰 수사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수사가 진행되는데 단 하나의 직접 증언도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김 지사는 돈봉투 의혹으로 시작된 수사가 뇌물 혐의까지 확대된 데 대해 강압수사라고 반발했습니다. 특히 제3자의 녹취를 단서로 한 이른바 먼지털이식 수사라며 정치적 의도가 깔린 공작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소환 조사에서 김 지사 소유의 괴산 산막을 둘러싼 비용 문제를 캐물었습니다. 윤두영 충북 배구협회장이 산막과 관련해 2천만 원 상당의 비용을 인테리어 업자에게 준 정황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김 지사는 가족 명의로 500만 원과 300만 원을 직접 송금한 내역이 있다며 대가성 뇌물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500만 원, 300만 원 다른 거는 다 집 수리 비용으로 다 찍혀 있고 그 두 개는 송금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경찰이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설명은 달랐습니다. 자료는 확인했지만 뇌물 혐의 여부는 전체 정황을 종합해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과잉 위법 수사 주장에 대해서도 절차에 맞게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구속영장 신청 여부 역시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 경찰이 먼저 이를 언급할 정도면 구속영장 신청이 임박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
골프 접대 의혹을 받고 있는 윤건영 교육감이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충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윤 교육감을 지난주 토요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공직선거법과 청탁금지법 위반 여부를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교육감은 지난 9월 의혹이 불거지자 지역 체육계 인사와 사적인 친분으로 골프를 쳤고 저녁 식사 접대는 받지 않았다고 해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당시 저녁 식사 비용 35만 9천 원을 윤 교육감 측이 낸 것으로 확인했고 동석했던 사람들이 선거 구민이어서 기부 행위로 성립되는지 조사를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주시 민간공원 개발의 상징과 같은 구룡공원 1구역이 마침내 준공됐습니다. 구룡 2구역까지 준공되면 무려 축구장 130개 규모의 녹지가 난개발을 피해 보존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김민영 기자입니다.
얕은 등성이가 청주 도심을 감쌉니다. 구룡산으로도 불리는 구룡공원입니다. 1985년 정부의 도시계획시설 공원으로 지정됐는데 토지 보상과 개발 비용 등의 문제로 공원 조성에 난항을 겪다 40년 만에야 민간 공원 개발을 통해 시민의 품으로 왔습니다.
막대한 개발 비용이나 토지 보상 비용으로 인해서 장기 미집행으로 있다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한때 구룡공원 토지주가 등산로를 폐쇄하기까지 했는데 청주시는 민간 공원 개발 방식으로 토지 보상비를 마련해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소유자가 등산로를 막아서 주민들이 이동도 못하는 그런 갈등도 있던 지역입니다. 그 많은 갈등을 해결하고 청주시에서 매입과 민간 개발을 통해서 구룡공원을 유지하고.
이미 녹지가 훼손된 공원 면적 일부 30%의 개발을 허용하고 나머지 70%의 녹지만이라도 지키겠다는 방안이었습니다. 그 결과 청주시 문암생태공원의 1.5배에 달하는 공간을 구룡공원에 확보했습니다.
주민들에게 휴식 공간이 주어지고요. 그다음에 또 산책할 수 있는 여가 공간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주민들과의 이제 여기에서 작은 소규모 모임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구룡공원은 우선 1구역만 조성된 상태로 2구역은 오는 2028년 청주시의 자체 개발로 준공될 예정입니다. 청주시의 민간공원 개발의 상징과 같은 구룡공원이 모두 준공되면 축구장 130개 규모의 녹지가 확보됩니다. CJB 김민영입니다.
수년간 사업 지연으로 표류해온 청주 동남지역주택조합이 조합 설립 이후 10년 만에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는 2029년 초에 입주를 시작합니다. 이민아 기자입니다.
청주 동남지역주택조합이 설립 10년 만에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동남지역주택조합은 지난 2016년 조합원 모집을 시작했지만 집행부 변경과 사업 지연이 반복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2024년 입주를 목표로 했지만 할일 없이 시기가 연기됐습니다. 하지만 착공식이 열리면서 조합원들의 불안이 다소 해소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건 많이 답답했죠. 딴 사람들도 오죽하겠어요, 뭐. 그래 이렇게 착공한다니까 기분이 좋으네요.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쪼록.
한양립스 더 벨루체는 11개 동 949세대 규모로 전용 59에서 84제곱미터까지 실수요 위주로 구성됩니다.
충청권에 우리가 진입하는데 교두보라 생각하고 최고의 명품 아파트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합과 시공사는 공정지연 방지와 자금 집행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공동관리 체계로 운영합니다.
공사를 하기 전에 사전에 협의를 본 후에 안전이거든요. 안전. 그래서 안전을 필두로 해서 모든 공정 기술이나 이런 거를 저희와 함께 한양건설과 맞춰가기로 했습니다.
겨울철 공사 중지 기간이 끝나면 내년 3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입주 시기는 2029년 2월입니다. CJB 이민아입니다.
지난 11일 사퇴 의사를 밝힌 뒤 모호한 태도로 구성원들의 반발을 사왔던 고창섭 충북대 총장이 오늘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고 총장은 서한문을 통해 내년 2월 말 이전 교통대와의 재협상과 재투표를 마무리하고 사직서를 제출하는 로드맵을 교수회와 학장단에 제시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모든 책임을 지고 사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 총장은 지난 2023년 5월 충북대 총장에 취임한 뒤 임기 1년 4개월을 앞두고 중도 하차하게 됐습니다. 한편 한국교통대학교는 대학 통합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고 총장의 사직은 논의의 연속성을 상실할 수 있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며 통합 관련 모든 논의는 양 대학의 공식적인 대표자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추가 논의는 기존 합의의 논의 구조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충북대 새 협상단은 충북대학교 대표자로부터 승인받은 공식 협상단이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충주시가 21억 무슬림 시장 진출에 문을 열었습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할랄 인증의 관문인 말레이시아 디지털 경제공사 세루나이 그룹과 전격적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건데요. 동남아를 넘어 중동과 유럽까지 충주 농산물의 글로벌 진출을 위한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시내의 한 대형 마트. 신선한 과일과 가공식품들이 진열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에 초록색 할랄 인증 마크가 선명합니다. 이슬람 율법에 따라 재료부터 가공, 조리 환경까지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는 국제 인증입니다.
So because we as a Muslim, we are very particular about halal. So every time when we choose the products, we must have the halal certificates endorsed by our governments.
21억 무슬람 시장 진출의 필수 조건 할랄 인증. 충주시가 이 까다로운 인증 획득을 위해 말레이시아 디지털 경제공사 MDEC과 업무 협약을 맺고 할랄 시장 진입에 본격 나섰습니다. 세계 최초로 할랄 시장의 디지털화를 추진하는 MDEC은 충주 제품의 할랄 마켓 진출에 결정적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The collaboration between Chungju government and MDEC is very important because it give opportunities for both parties to learn from each other.
할랄 인증 전문기관인 세루나이 그룹은 인증 절차 간소화와 파격적인 비용 절감, 기간 단축 등을 약속했습니다.
And this is about time for people like Korea to give your products where we, the world, we love your product. And you should export it out to Middle East, to the OIC countries and the world.
충주시는 수출기업 대상 교육과 컨설팅, 인증 지원 정책을 추진해 실질적인 행정 지원에 나섭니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게 이제 할랄이라고 이슬람의 율법에 따라 음식을 가리는데 그걸 인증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뚫어서 충주 농산물을 좀 특화된 또 꾸준히 수출할 수 있는 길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특화 상품 개발에 적극 나서는 한편 정기적인 기술 교류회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충주시 농산물은 이곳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중동과 유럽 등 전 세계 할랄 시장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지역 농가의 소득 증대는 물론 충주시 농산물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CJB 이윤영입니다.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이 들어설 세종 국가상징구역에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집무실과 국회의사당 사이에 거대한 시민광장을 조성해 열린 국가 공간을 만드는 국제공모 당선작이 공개된 건데요. 공간 구성의 큰 방향은 이렇게 제시됐지만 교통대책을 비롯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TJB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사이로 완만한 언덕이 이어지고 그 아래로 도로가 지하화됩니다. 가운데 넓게 펼쳐진 공간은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대형 광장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실과 세종의사당이 들어설 국가 상징구역의 전반적인 방향과 밑그림을 그리는 국제공모에 최종 당선된 모두가 만드는 미래입니다. 우리나라 산과 물의 형상을 재해석했고 세종의 자연과 어우러져 대한민국의 상징성을 강조했습니다. 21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국가 상징구역 부지인 2차 공공기관 이전을 대비한 공간과 기업이 입주할 클러스터 부지도 마련했습니다. 행복청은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 이후 현재 2030년 5월로 예정된 대통령 세종집무실 준공 시점을 앞당기기 위해 관련 부처와 논의 중이라며 집무실 인근부터 시민 공간을 우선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민 공간이 국가 상징 구역의 가장 중심부에 자리를 잡고 그 북측으로 대통령 세종집무실이 위치하고 그 남측으로 국회 세종의사당이 배치되는 그러한 구조로 마스터 플랜이 수립되었습니다.
하지만 과제로 지적되는 건 교통입니다. 도심의 외형과 공간 구성은 제시됐지만 이를 뒷받침할 구체적인 교통대책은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국가 상징구역을 가로지르는 도로인 절제로는 현재 왕복 4차로로 세종의 대표적인 상습 정체 구간입니다.
이를 지하화하고 국회로 이어지는 BRT도 넣겠다는 계획인데 교통량 증가가 불가피한 상황에서 세종수목원 인근 도로를 활용한다는 이유로 차로 확장 계획은 없습니다. 지난달 민자 적격성을 통과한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Y 연계 방법도 당선작 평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심사 과정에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계획은 발표가 됐지만 언제 실현될지 모르고 확정 계획으로 발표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행복청은 해당 당선작이 최종 완성하는 날이라며 내년 6월까지 대중교통 환승체계, 교통재택 등 구체화 과정을 거쳐 법정도시 계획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또 이번 당선작을 기반으로 핵심 시설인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은 내년 상반기 건축 설계 공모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TJB 전유진입니다.
신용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이 오늘 충북도청 기자실을 방문해 대전 충남 행정통합으로 인해 충북이 불이익을 받을 이유는 전혀 없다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 부위원장은 정부의 균형발전 정책인 5극 3특 틀 안에서 제도적 결합일 뿐 지금의 충청광역연합체제는 그대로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충북은 5극 내에서 예산이나 재정적 권한을 갖는 것이 유리할지 추이를 보면서 특별자치도를 추진하는 것이 좋을지 따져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 6월 3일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속도를 내던 진보진영 후보 단일화가 삐걱이고 있습니다. 충북 민주진보교육감 단일 후보 추진위원회에 따르면 진보진영 후보 경선에 참여한 강창수 전 전교조 충북지부장이 돌연 사퇴했다고 밝혔습니다. 추진위는 이에 따라 단일 후보 결정 여부 등을 놓고 후속 대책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임 충북교총 회장에 권오장 청주교육지원청 중등교육과장이 선출됐습니다. 권 과장은 온라인 투표에서 51.6%의 득표율로 강현숙 솔강중학교 교감을 제치고 39대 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임기는 내년 1월 1일부터 2028년 말까지 3년입니다. 사회복지법인 백송의 송재윤 사무처장이 오늘 생활이 어려운 초등학생들을 위해 써달라며 도교육청에 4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기금은 도내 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정 등 초등학생 20명에게 1인당 20만 원씩 지급됩니다. 사회복지법인 백송은 지난 2011년부터 지금까지 총 4억 2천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하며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CJB의 희망 2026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해성약품, 진선메디칼, 진선팜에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1241만 750원의 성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신영산업안전에서 3천만 원, 음성꽃동네 심신장애인 요양시설 직원 일동 150만 원, 충북버스운송사업조합 이사장 오흥교 씨께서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청주 한국병원에서 450만 원, GC 녹십자 오창공장 임직원 일동 150만 원의 정성을 모아주셨습니다. IM재활병원 우봉식 씨께서 100만 원, 한국역학사협회 충북지부 회장 정성훈 씨께서 100만 원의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CJB는 연말연시를 맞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함께 새해 1월 말까지 희망 2026 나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실 분들은 CJB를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농협 계좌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제 막을 내린 도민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축제가 나흘 동안 2만여 명이 참여하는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천주교 청주교구가 청주교구 가톨릭 경제인회와 함께 청주교구청 일원에서 개최한 이번 축제는 성탄의 기쁨과 새해를 맞는 소망을 유럽식 열린 축제 형태로 진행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청주교구청에는 나흘 동안 30여 개 팀의 각종 공연이 이어졌고 50여 개 부스 운영자들은 극심한 내수경기 침체 속에 모처럼 수익 창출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옥천군 대청호 수역의 주민들이 이용할 친환경 전기 도선이 오늘 안내면 장계 선착장에 하역하며 첫 선을 보였습니다. 옥천 출신 시인의 이름을 따 정지용호로 명명된 이 도선은 시운전을 거쳐 내년 3월부터 대청호 연안의 8개 마을 편도 21km를 군 직영으로 운항할 예정입니다. 1980년대 모두 폐쇄된 대청호 뱃길은 지난 2022년 환경부 고시 개정으로 도선 운항이 허용되자 옥천군은 40톤급 친환경 선박 건조를 발주해 인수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